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안정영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이 또 궁금해하시는 면접에 대한 내용 또 한번 제가 갖고 있는 생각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이 질문을 선정한 이유는 제가 굉장히 질문을 오늘 많이 받아서 이걸 좀 말씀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이 질문으로 한번 좀 갖고 와봤습니다. 자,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참 면접을 잘 봤다라고 많이들 느끼시죠? <laughs> 그런데 면접을 잘 본 것 같은데 떨어지는 경우도 왕왕 있어요. 아니면 약간 최종에 갔을 때, 하, 이거 참 잘 본 것 같은데 라고 해서 약간 최종에서만 떨어지신 분들도 계시고, 그래서 뭐 트라우마 아닌 트라우마 겪는 분도 계신데, 아, 면접은 사실 뭐라고 딱 이게 합격이다, 뭐 이게 불합격이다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, 그래도 면접을 잘 봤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떤 내용인지, 밑에 있는 게 더 중요하죠. 그래서 합격할 것 같은 때가 과연 언제인지 그거에 대해서 좀 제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면접장에서 이런 걸 느끼셨다라고 한다면 아, 나 면접 좀 잘 봤구나. 그리고 합격할 수 있구나. <laughs> 이렇게 희망적인 메시지를 좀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두 가지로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요. 첫 번째는 바로 이 내용입니다. 음, 나를 볼 때. 예, 무슨 말씀이냐면 사실 내가 상대방한테 이야기를 할 때 그 상대방이 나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시그널을 언제 받아요? 그죠? 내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을 때죠. 근데 면접관은 보통 두 명 이상일 거고 모든 면접관 분들이 다 나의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. 음, 그런데 모든 면접관 분들이 나를 보고 있는 거예요. 특히 내 눈을 마주치고 있는 거예요. 야, 이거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죠. 특히 여러분이 이제 경험 말씀하실 때, 사실 경험을 얘기할 때 상대방한테 내 경험을 전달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제가 늘 드는 비유가 우리 그 MBC 라디오스타나 예전에 무한도전 같은 경우, 특히 라디오스타가 조금 더 그런 것 같은데, 나와서 본인의 어떤 에피소드를 이야기하잖아요. 근데 그거에 관련해서 이야기할 때 항상 뭐가 나옵니까? 자막이 나오죠. 그리고 그림이 나오죠. 왜 그래요? 그분의 이야기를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전달해 주기 위해서예요. 그래서 경험이라고 하는 걸 서술할 땐 듣는 사람의 머릿속에 그 경험이 잘 그려져야 되거든요. 근데 면접관이 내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집중도 하지 않고 있는데 그림이 그려질 리는 만무하겠죠. 근데 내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건 뭐예요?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뜻이라 저는 가장 좋은 시그널은 아, 면접관 분들이 내가 이야기할 때는 소리도 안 보고 딴짓도 안 하고 내 이야기를 보고 있다. 전 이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제 방송을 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. 듣고만 계신지 아니면 그냥 켜놓고만 계신지 모르겠는데 내가 누군가한테 집중을 하고 있고 그 사람한테 약간 호감이 있다, 마음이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쳐다볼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면접관분들, 오늘 면접을 보고 왔는데 면접관분들이 다 나를 쳐다봤다. 나를 자주 쳐다봤다 라고 하면 좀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미소 지을 때죠. 연관되는 거죠. 미소 지을 때. 내가 이야기할 때 사실 노려볼 수도 있죠. 어디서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어? <laughs> 터무니없는 말을 해서 쳐다볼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그런 걸 말씀드리지 않는다는 건 다 잘 아실 거고, 미소 지을 때. 약간 궁금해한다거나 의심적인 눈으로 쳐다보는 게 아니라 미소 짓고 있다. 아하, 마음에 들었다는 뜻이죠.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하면 누가 나한테 관심 있습니까? 내 이야기를 웃으면서 듣고 있을 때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. 그럼 일단 면접관의 시선을, 면접관의 표정을 여러분이 첫 번째는 나를 향하게, 그리고 미소 짓게 만드는 걸 좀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은 뭐겠어요? 지속이겠죠. <laughs> 물론 여러분만 계속 쳐다보긴 힘들 텐데 그래도 그 시간을 조금 조금씩 늘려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도 사실 선순환이 됩니다. 내가 이야기를 하면 저 사람이 저렇게 듣는구나. 그럼 나는 이런 톤으로 이야기해야 되겠다. 이런 속도로 이야기해야 되겠다. 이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. 그런데 내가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안 보네. <laughs> 그리고 인상 쓰네. 왜 저렇게 이야기를 하지? 걱정하네. 그럼 이건 좀 내가 피해야 되겠다. 이렇게 반대편에 있어서도 한번 전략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사진을 갖고 왔어요. 이건 제가 면접 강의 할 때마다 늘 보여드렸던 영상인데, MBC 무한도전에서 무한도전 거의 끝날 무렵에 이제 면접을 보러 갔었죠. 거기에서 이제 마지막 면접 보러 간 곳이 이제 혜택 크라운, 크라운 제과였는데, 여기서 이러한 그 카메라 구도샷이 있었거든요. 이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인데요. 바로 이 사진입니다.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면접관 분들이 네 분이 계신데 어느 누구도 딴짓을 안 하시죠. 이건 유재석 씨가 <laughs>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. 유재석 씨 옆에 있는 조세호 씨가 말씀하고 있는 건데, 보세요. 면접관 분들도 표정 보면 다 지쳐있고 힘들고, 그래서 한 분도 빠짐없이 조세호 씨를 쳐다보고 있고, 그 다음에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죠. 첫 번째 분, 제일 왼쪽에 계신 분, 제일 오른쪽에 계신 분은 둘 다 <laughs> 웃고 있죠. 이게 좋은 거예요. 이때가 이제 조세호 씨가 본인만의 또 에피소드를 말씀해 주실 때인데, 전 여러분이 면접 보러 가셨을 때 이러한 표정들과 나를 쳐다보고 있는가 한번 또 복귀해 보세요. 또 물론 이게 100% 합격한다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자꾸 면접관이 나를 쳐다볼 수 있게, 그리고 자꾸 흐뭇한 미소가 나올 수 있게, 그건 사실 어떠한 스킬이나 뭐 이런 거라기보다는 또 진정성 있게 준비하시고 그 전달하는 측면에 있어서 느낌, 비언어 이런 부분들이라고 또 생각합니다. 아무튼 저는 이러한 면접관 분들의 모습을 보신다면 그날 면접은 성공했다 라고 좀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합격의 시그널은 이 두 가지다. 그래서 여러분도 여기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며 이제 면접 보러 다니시느라 바쁘신 분들도 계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보실 분들도 계실 텐데 이 모습에 한번 도전해 보셔서 원하시는 곳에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콘텐츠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